자, 전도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들 이 시간 다 떠나고 간 이 자리에 여러분들은 남은 자로, 진정한 Remnant로 오늘 예배하는 줄 믿습니다. 왜 청년부 예배 시간이 마지막 시간에 이렇게 할까? 여러분 기도하면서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이 시작부터 시작과 끝을 맺는 주인공이다. 예? 그 말은 시작부터 끝까지 하나님이 주인 되신 예수님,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께서 나를 사용하고 계시고, 시작부터 끝까지 그리고 모든 과정까지 주인 되신, 참 주인공 되신 하나님께서 나를 전도자로, 심부름하는 전도자로 사용해 주고 계신다. 그러면 정말로 감사한 거죠. 그렇죠? 누가 쓰느냐에 따라서 인생이 바뀌는데 하나님이 나를 쓰신다 말이에요. 사기꾼이 이렇게 이용하면 그 인생 얼마나 불행한 겁니까? 뭐 괜찮은 이렇게 교수님이 여러분들을 불러서 이렇게 가르쳐주고 쓴다. 뭐 좀 용어가 좀 그렇지만 어찌됐건 그것도 참 감사한 거죠. 아, 훌륭한 교수님 밑에서 여러분들이 이 주원교회와 또 우리의 참 왕 되신 예수 그리스도, 온 우주 만물의 진정한 통치자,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붙드시고 나를 사용하고 계시다. 이사야 41장 10절에 의로운 오른손으로 나를 붙드시고 도와주시면서 사용하고 계신다. 그 얼마나 감사해요. 우리는 감사밖에 없다. 그래서 기도의 시작은 사실 감사예요. 감사하고 그러니까 기쁘죠. 어떻게 감사할 수 있습니까? 평안하면 감사할 수 있어요. 평강이 다 내 속에 평강이 있단 말이에요. 평강, 샬롬, 평강, 감사, 기쁨. 이걸 보고 뭐라 그러냐면은 성령 충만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이번 합숙 훈련 때도 이제 그런 메시지를 드렸어요. 진짜 성령 충만을 두고 기도해요. 성령 충만이 기준이에요. 성령 충만을 두고 진짜 한번 기도해요. 왜냐하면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사도행전 1장 8절에 언약을 주셨잖아요. 이거는 내 힘으로 안 된단 말이에요. 하나님이 나에게 힘을 주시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너네들 당장 흩어져서 복음 전해 이러지 않았어요. 위로부터 능력으로 입혀질 때까지 기다려라. 이 성에 머물러라. 내가 보혜사 성령 보내줄 건데 그거 기다려. 우리가 이제 성령을 이제 받았어. 예수 그리스도 이름 믿고 성령을 받았어. 그러면 이제 뭐 하면 되느냐? 그 성령 충만을 두고 기다려. 그 시간이 바로 기도하는 시간. 왜 서론에서 이 말씀을 드리냐면 오늘 제목이 뜻을 정했대요. 뜻을 정한 Remnant. 지난달에 이어서 이번 달도 이 바벨론 시대, 또 바벨론 포로 시대의 배경으로 말씀을 주고 계십니다. 오늘 이 다니엘에 대한 다니엘 1장 8절 9절 본문으로 말씀을 주시는데, 여러분들이 진짜 기도 이거 있어야 돼요. 그래서 계속 말씀을 드리는 게 기도 컨텐츠 이걸 이제 찾아야 돼요. 찾아야 돼요. Find. 찾아야 돼. 발견해야 돼. 아까 이제 여기 그 뉴스에서 Remnant들이 막 자기 이제 이렇게 포럼했잖아요. 나는 기도를 어떻게 할 것입니다. 이런 것들. 여러분들이 그런 계획도 한번 짜볼 필요가 있어요. 왜냐면 컨텐츠니까. 컨텐츠 이 계획을 한번 짜보는 거예요. 그래 여러분들이 기도 계획을 한번 세워보시고. 이번 주 뜻을 정한 Remnant니까. 저기는 첫째 주는 어떻게 하고 둘째 주는 어떻게 하고 뭐 이제 계획 막 얘기했잖아요. 나는 정시기도 어떻게 하고 무시기도 어떻게 하고 어떤 기도 제목을 짜고. 여러분들이 이 기도에 대한 그 컨텐츠와 기도에 대한 나의 기도에 대한 커리큘럼이 있어요.
한번 이거 한번 짜보세요. 기도하면서 계획을 한번 세워보세요. 다니엘은 뜻을 정했다고 하는데 도대체 다니엘은 어떤 뜻을 정했을까? 그러면 나는 나의 기도 컨텐츠는 어떻게? 그래서 이걸 가지고 Remnant들에게도 간증할 수 있어요. 얘기해 줄 수 있어야 돼요. 구체적으로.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 속에서 하나님께서 성령의 충만한 은혜를 주신다. 그러면 이제 뭐가 딱 나오냐면 내가 받아야 되는 산업, 또 학업, 이게 진짜 이 달란트가 발견이 된단 말이에요. 근데 발견만 되면은 컨텐츠화 하는데 절대로 무리가 없다. 뭘 할지가 헷갈리고 기준이 없으니까 이 컨텐츠 짜내는데 머리가 항상 힘들잖아요. 그치? 근데 하나님의 지혜를 딱 주셔서 무궁무진하게 뭐가 뚜렷하게 나오면 이거 하기가 쉽겠죠. 이게 우리 237 빈 곳을 살리는 교회 RUTC 운동으로 연결이 되겠죠. 또 우리 성전, 우리 교회 봉헌 뿐만 아니라 여러분 진짜 이 산업 선교 이걸 할 수 있게 될 줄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반드시 뭘로 연결이 되냐면 전도 선교로 연결됩니다. 전도 선교 컨텐츠. 기도해보는 거예요. 전도로 연결하는 전도 컨텐츠, 선교로 연결되는 선교 컨텐츠. 나는 어떻게 이 응답을 누릴 것인가. 그래서 저는 이제 오늘 1부 때도 뭐 결론에서 말씀드렸지만 이게 딱 뜻을 정하는 작정이 돼요. 아, 예수님의 이름으로. 마태복음 1장 21절. 예수님의 이름으로. 아, 산업과 학업, 달란트. 아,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그렇죠? 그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바가 감춰져 있습니다. 아, 그렇구나. 전도와 선교는 십자가에서 다 이루시고 부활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능력. 이거를 증거한다. 이거를 전도, 선교.
십자가. 아, 그래서 바울은 다니엘은 뜻을 정했고 바울은 작정을 했구나. 고린도전서 2장 2절. 내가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다. 이 축복. 자, 이거를 자세히 들여다보면 뭘로 연결이 되냐? C, V, D, I, P 이렇게 연결이 되는 거예요. 요 CVDIP가 이거야. 알겠어요? 이게 똑같은 내용이에요. CVDIP가. 근데 오늘 이번에 우리 합숙 때 제가 이제 사진 하나 올려드렸죠? 그건 잘 저장해 놓으세요. 마음속에 좀 담으시고. 6가지 합숙에 대한 메시지가 나왔어요. 그 with 임마누엘, Oneness, 또 ours, 또 나의 복음 전도, 뭐 이런 메시지도 쭉 나왔던 거예요. 이게 결국 뭘로 연결된? 이걸로 이게 연결돼요. C가 뭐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절대적인 언약이다. 그것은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예요. 이것을 가지고 세계복음화의 비전을 딱 품고 그 비전이 사도행전 1장 8절입니다. CV를 두고 계속 기도합니다. 계속 기도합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나에게 원하시는 그 뭔가가 있단 말이에요. 그게 이제 발견되는 거지. 근데 우리는 그것을 보고 꿈이라고 그래. 그치? 세계복음화는 동일한데 그 세계복음화 속에서 각자에게 주어지는 드림이 있어. 그럼 그거 어떻게 발견해요? 어? 그거 어떻게 발견하냐? 그냥 직장에서 그냥 일을 하는 것하고 이거 드림을 발견하고 일하는 거랑은 다르다 이 말이에요. 어? 그렇다니까요. 교회 사역, 교회 일을 하더라도 그냥 교회 일을 하는 거랑 와, 드림. 그렇구나. CV 속에서 하나님 나에게 주신 드림. 이거를 딱 보고 하는 거랑은 다르다. 그 여러분들이 교회 임원으로서 이렇게 활동을 하는데 제가 이번에도 이제 미션 줬잖아. 그치? 그럼 이 그림이 없이 그냥 하려 그러면 힘들어. 막 시간을 내야 되고 막 누가 시간 맞춰서 안 들어오면 어떻게? 막 표현을 안 하지만 좀 그렇고 막 안 들어와. 연락해봐. 이렇게 되는 <laughs> 것이고. 어? 근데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거를 딱 이걸 지금 메시지를 알아들으면 돼. 이걸 알아듣고 기도하면서 인도받으면 누가 열심히 하던 안 하던 나랑 상관이 없어. 나에게는 왜? 드림이 있어요. 진짜로 드림이 있는 거예요. 이걸 찾아야 됩니다. 직장에서도 이게 있으면 요셉과 같이 형통함이 있는 거예요. 형통함이 뭐예요? 주변에 뭐 이상한 놈들이 있건 없건 상관이 없어. 그냥 지는 형통의 축복을 누리는 거야. 그 하나님 복의 복을 더하시고. 이게 유일성이에요. 이게 오직 유일성 재창조예요. 이걸 찾아요. 근데 이걸 어떻게 찾냐? 뭐 기도밖에 없죠. 다른 거 없어요. 기도하세요. 이번에 제가 이번 주에도 미션을 드렸어요. 한번 다 모여서 기도하고 줌으로 일단. <clears throat> 그리고 이번에 이제 우리 그런 좀 다른 지역으로 가서 우리가 MT 하는 이런 부분들도 이 속에서 올해 우리 주보에 보면 이 캠프 흐름이 있잖아요. 올해 CVDIP는 CVDIP. 이 CVDIP를 두고 I가 뭐야? 이미지와 이제 발견된 걸 가지고 계속 24시간 이미지와 이미지와 계속 이미지. 24시 무시가 되는 거지. Practice가 뭐야? 작품이지. 저는 이 P 하면 뭐가 생각나냐면 프레이. Pray가 생각나. 기도. 그러면서 뭐예요? 기도는 플레이. 누림이다. 노는 것이다. 마크도 만들었어요. 프레이와 플레이를 가지고. <laughs> 저만의 마크가 있어요. 이게 뭐냐면요. 여러분, 기도는 뭔지 알아요? 기도는 practice. 기도는 훈련이고 연습. 기도는 훈련이고 연습이에요. 일단 해야 이게 체질이 될 거 아니야. 하지 않고 체질이 어떻게 돼. 그렇지? 여러분, 그래서 지금 기도의 미션 드린 걸 반드시 여러분을 위해서. 이 practice 속에서 뭐가 나와? 작품들이 나와요. 이러한 작품들이. 사실 다 똑같은 말이에요. 단어가 달라서 그렇지 하나로.
자, 그래서 오늘 요 본론의 내용은 여러분 1부 메시지 들으시면 돼요. 네, 그렇게 길지도 않아요. 1부 메시지. 딱 듣고 그렇구나. 내가 붙잡아야 될 게 뭐냐? 그럼 붙잡으면 돼요. 다니엘은 메시아 그리스도 예수의 언약을 다 붙잡았어요. 자, 결론이에요. 사실 이걸 결론으로 제가 이렇게 썼었어요. 근데 진짜로 여러분들이 우리 대학 청년들이 뭘 회복해야 되냐? 누가복음 9장 36절에 보니까 오직 예수만 보이더라. 마태복음 17장 8절에는 오직 예수 외에는 안 보이더라 했는데 누가복음 9장 35절에는 이는 내 사랑하는 내 아들이다. 너네는 그의 말을 들어라. 라고 하면서 36절에 오직 예수만 보이더라. 오직 예수만 보이더라가 어떻게 보여져야 되고 이게 무슨 말일까요? 네, 오늘 강단에서 나왔죠? 예수가 그리스도다라고 보여져요. 이게 밝히 증거가 될 수 있을 정도예요. 이게 증거가 돼야죠. 강단 말씀. 이번 주에 메시지 엄청 좋고 쉽죠. 예수는 그리스도. 이렇게 붙잡으면 돼요. 그러면 현장에 야손과 같은 제자들 만나고 사도행전 18장에 브리스길라 아굴라 같은 제자도 만나고 이 연결이 쭉 되는 거죠. 만남의 축복이 있길 바랍니다. 근데 일단 내가 먼저 예수는 그리스도가 되고 이거를 고백하세요. 이거를 선포하고 이걸 기도로 연결하고 이거를 어떻게 해요? 될 수 있으면 모든 기도하면서 증거하고, 그렇죠? 이걸 가지고 누리고 이거를 나의 일과 모든 것에 적용하고. 그러니까 일할 때 그냥 하지 말고 어떻게 해야 돼요? 예수는 그리스도. 우리 통역자가 이렇게 과외할 때 그냥 들어가지 말고 어떻게? 띵동 예수는 그리스도 이렇게까지 하면 거기서 이상하게 보니까 <laughs> 띵동 하고 속으로 그러면은 띵동 한 다음에 누구세요? 바로 이러진 않을 거 아니야. 그치? <laughs> 띵동 하면 좀 있다가 <laughs> 누구세요? 이럴 거 아니에요. <laughs> 뭐 예를 들면 그렇다는 거죠. 우리 학교에서도 어떻게 해요? 학교에서도 예수는 그리스도. 정문에 들어가서 정문에 들어갈 때 어떻게 하죠? 안녕하세요. 하시잖아요. 아, 아저씨한테 예수는 그리스도 하세요? 아니죠. <laughs> 그 경비 아저씨 <laughs> 속으로 하시면 돼요. 아니면 안 볼 때. 그러다가 통하는 사람이 있다. 선포하는 예수는 그리스도. 공장장한테 어떻게 해요? 예수는 그리스도 되게 되길 바랍니다. 그렇게 할 거예요. 아멘? 네. 하나님이 우리 청년을 얼마나 사랑하시고. 왜냐? 그 친구가 뭐냐? 다 떠났어. 오지도 않아. 연락도 안 돼. 근데 혼자 알아서 와. <laughs> 그것은 하나님의 사랑이죠. 내가 봤을 때 우리 건우 청년, 우리 집사는 우리 교회에 아주 중요한 중직자 모델로 쓰임 받을 거예요. 아멘? 진짜예요. 진짜로 그렇게 쓰임 받을 거예요. 쓰임 받고. 지금은 뭐 크게 뭐 내가 어떻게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절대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이미 에베소서 1장 3절 6절에 이미 창세전에 택해놨어요. 선택을 해요. 선택을 해놓고 자연스럽게 바람배 어쩌듯이 복음의 말씀이 쭉 들어가고, 그리고 우리 건우 이제 집사를 통해서 선교사 막 파송하고, 선교사 책임지고, 지금은 혼자 아둥바둥하면서 혼자 벌어먹고 살기가 힘들 수 있겠지만 이제는 하나님께서 뭐예요? 정말로 이유 있는 산업 선교의 길을 열어주시거든요. 어렵지 않아요. 여기 있는 분들 다 마찬가지예요. 우리는 산업 선교사들이에요. 현장 선교사. 교회뿐만 아니라 237을 살려 그렇게 쓰실 거예요. 그래, 여기 있는 분들 다 마찬가지예요. 이제 다음 주에 또 투표가 있고 한데, 우리 청년들은 정말로 산업 선교사, 중직자 선교사, 산업 선교사에는 다 포함되는 거예요. 나의 산업의 응답뿐만 아니라 현장 전도 운동의 현장 선교사의 응답도 다 들어있는 거예요.
교회 살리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다닐 때 그냥 다니는 게 아니에요. 난 선교사다. 따라하세요. 나는 선교사다. 선교사예요. 우리 세계적인 경제인 두고 기도했죠. 그게 결국 뭐예요? 선교사, 산업 선교사. 근데 우리 부회장의 기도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의 기도도 돼요. 이게 네트워크 딱 돼서 정말로 선교사. 근데 일단 뿌리 내릴 게 있어요. 각인 뿌리 체질. 예수가 그리스도. 오직 예수. 이게 각인 뿌리 체질. 근데 그 방법은 믿음 들으면서 계속 듣는 거예요. 그리고 예배. 그리고 여러분 진짜 뜻을 딱 정하고 기도 시간을 한번 만들어. 하루에 한 2분 해봐. 우리 건우 청년이 하루에 1분만 또는 1분, 2분도 괜찮아요. 그 시간만 딱 시간을 내서 이번 주에 말씀이 예수는 그리스도구나. 그래요. 하나님, 예수는 그리스도로 확인해 주세요. 예수는 그리스도로 하나님 성령 충만 주세요. 그래서 하나님 나를 사용해 주세요. 나를 산업선교사로 또 회사 현장 살리도록 도와주세요. 그거를 일주일 계속 하다가 교회로 한번 와보세요. 그리고 이제 교회에 와서는 어떻게 하냐? 말씀 받기에 앞서서 하나님 오늘 말씀이 좀 깨달아져 주세요. 내 마음에 감화를, 감동을 주세요. 깨닫게 해주세요. 그렇게 기도하고 말씀을 딱 들으면 이런 체험이 있어요. 아, 말씀이 내 마음에 꽂히. 그렇구나. 그렇구나. 아, 나 옛날에는 이게 뭔 말인지 몰랐는데, 와, 오늘 왜 이렇게 말씀이 잘 들리지? 그러면 그때부터 사는 그 평상시 기도가 그래서 중요해요. 알겠어요? 이걸 해보세요. 2분만 시간. 2분. 하루에 2분만 시간. 저는 뭐 계속 생각날 때마다 계속 해요. 계속 기도하고. 그러면 일단은 흑암이 무너져요. 불신앙이 사라져요. 넘어져서도 바로바로 회복. 그리고 하나님 만남의 축복, 제자의 문 다 열어주시는 우리 청년들이 회복해야 되겠습니다. 이거 누리게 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은 그리스도예요. 우리 사회자 나올 때까지 합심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시다. 주 그리스도시요.